왔구나! 고맙다.
한번 넘기고.
오, 왜 이래, 왜 이래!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강화부터 하고 가죠. 삥아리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laughs> 정말요? 죄송합니다. 여기 벌레가 있어서 벌레 잡았고요. 아니 근데 진심이세요 여러분? 무지성 배팅하란 얘기가 제일 많은데 이번엔 이걸로 강화 돌립니다. 삥아리 진화! 강화 성공! 좋았어! 자, 1억방부터 재미나게 놀아봅시다. 뭔가 불길한데 시작부터.
다이.
8광이니까 콜만 뗄게요.
좀 더 올립니다.
콜. 받아요.
죽어.
왔구나!
다이.
콜. 다이.
독사.
감사합니다.
신나는 1800.
뭐야 오늘? 뭐야? 오늘 일 내나?
뱉어놓고 갑시다.
어? 오늘 일 내?
다이. 달려요, 달려.
두름이 계절도 안 바뀌었는데 또 왔어.
콜.
자주 오네. 고맙다.
한번 넘기고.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받고.
왜 이래?
가보.
일곱 끝.
아, 오늘은 다이날인가봐.
좋았어!
진짜 180땡 무슨 일이야 연속으로.
뱉어놓고 갑시다.
뭐지? 광땡 두 번에 운 다 쓴 것 같은데.
그냥 눈을 콜.
<laughs> 아, 이거 2화 때 300원까지 먹었었는데 왜 자꾸 딴 돈에 반만 가져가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아이.
죽어요.
<laughs> 일단 3천만 방으로 도망치겠습니다.
빙.
가볍게 한 판 해요.
하프.
뭐야, 오자마자 뽀찌 주시네.
다이. 인심을 써주시고.
좋은 거 오게 해주시옵소서.
달려볼까요? 내가 뭐 들었게? 죽어요.
다이.
다들 쫄았어요?
오, 위댕이셨네. 잘 죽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다이. 하프.
하프?
하프.
하프.
쿼터.
쿼터? 일단 끊죠.
받고.
어? 지금 저분 바로 올인했죠?
불장.
예, 하프 칠 필요가 없지.
콜.
어? 가보?
가보.
아니 심지어 6으로 뭐 그렇게 배팅을 하신 건지? 끝장을 보자.
마냥 질기게 가볼랍니다.
<laughs> 아, 운 좋았다.
여덟 끝.
진짜 뭐지 저 가보가 이거는? 가바가 가가가가 뭐가 이거.
하프.
죽어요.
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 마라.
아, 이거 둘밖에 없어서 그냥 막 들어오시네.
반갑습니다요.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가는구나.
아, 무지성 하프.
오늘도 우리
진짜 낮았나 보다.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영끌 타임 한번 가져주고 다시 3천만 방으로 가죠.
콜.
좀 더 올립니다.
콜. 바꿔.
콜.
오, 판 커졌다.
죽었어.
사구파토 함 내겠습니다.
뭐가 뭐냐고 묻지를 마라.
죽습니다. 죽습니다.
뭐야 다들 너무 고맙고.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좋았어!
죽었어.
좀 더 올립니다.
하.
좀 더 올립니다.
이 방에 물이 좋다고 하던데요.
와, 이 두 분 싸운다.
하프.
받아 벗어.
와, 올인.
받습니다. 가보.
받았어? 38각.
제가
아, <laughs> 다들 기쁜 일에는 함께 웃어주네요. 너무 정겹고.
하프.
아, 자꾸 괜찮은 패가 좀 들어올라 치면 사람들이 나가네.
Thank you very 감사.
삥아리야! 어, 엄마! 기집애 방이 이게 뭐야? 방 청소 좀 해! 어야, 알았어요.
다이.
방 청소 한번 해줄게요.
다이. 다이.
어, 뭐지?
기본입니다.
저분 인사한다. 삥아리 시청자인가?
여덟 끝.
일곱 끝.
<laughs> 막 웃어. 아니, 님 진짜 삥아리 시청자면 와서 댓글 다세요. 10억 전 드릴라니까.
죽습니다.
다이.
이 정도는 해야지.
바꿔. 다이.
이 정도는 해야지.
하프로 기 죽여버리고.
받아요. 여섯 끝.
6개.
빅.
<laughs> 아, 쉽다 쉬워.
이거야 바로 이거.
시청자님 앞에서 체면 구길 수 없지.
받습니다.
어, 뭐야?
한 끝.
세계관 최강자들의 대결이다. <laughs>
뒤져보라.
하프.
걸. 받아.
아, 또 가보.
하프.
가보게요. 가나요?
쿼터. 이번 판은 여기까지.
아! 실패.
깐디.
아, 이거 너무 궁금한데.
이런 이런.
넘겨. 쿼터.
블랙박스 까볼까?
뒤져보라.
어!
뭐야?
아! 깜빡 속았네.
죽어.
다구요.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가는구나.
아, 가보 좀 그만 나와!
받아요.
쿼터.
다이.
이 정도는 봤죠?
죽었어.
받아요. 가보.
장사.
아니, 가보밖에 모르는 바보. 아!
이런 이런. 책. 궁금하면 땡잡이.
뭔데? <laughs>
이번 판은 박빙의 승부였어.
아니, 근데 저분도 어이없겠다. 두끝 나부랭이가 막 땡든 것처럼 배팅하는데 가볼만하다고 생각했을 거 아니야.
다이. 빙.
받아요.
<laughs>
다이.
죽었어. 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 마라.
넘겨.
아, 안 돼! 아, 일곱 근 구제해줬다.
가보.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 아!
가는 거야.
지금인가 뻥카오리! 바로 가는 게 어딨어요? 안 돼! 안 돼!
벌써.
안 돼! 아니 뭐지? 예약 배팅이었어? 아, 괜히, 아, 나 혼자 <laughs> 생쇼했네.
그냥 야, 콜.
아, 이거 회복 언제 해.
죽어.
가보. 굿빙. 이거요, 바로 이거.
안 되겠다. 한 달에 한 번 받는 재난지원금 찬스 써야겠다. 여러분, 페이코로 한 달에 15만원 이상 결제하면요, 한 달에 한 번 한게임 포커 50억 칩을 주거든요. 이렇게 입력하면 되고요. 아, 섯다로는 안 되고 한게임 포커로만 되는데, 어차피 섯다랑 포커랑 머니 연동되니까. 아, 이렇게 금방 충전하게 될 줄 몰랐고요. 다 여러분들 노시라고 놓고 간 거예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
잠깐 끄지 마세요. 훈수, 잔소리, 드립 뭐든 좋으니까 강화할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10분께 10억전을 드리고 좋은 의견이 있으면 삥아리를 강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컨텐츠 강화 시스템 많이 애용해주세요.